밀라노에 캄파리라는 술이 있습니다. 이 캄파리는 aperitivo bitters, 기본적으로 식전주인데 옛날 유럽에서 약으로 쓰려고 다양한 허브와 과일을 때려넣고 장기 보관할 겸 증류주와 당을 넣고 발효한 술이라 그냥 마시기엔 맛과 향이 강해 칵테일로 자주 마시는 편입니다. 가장 쉬운 건 컵에 얼음 가득 넣고 캄파리 일, 토닉 워터 삼 비율로 섞어서 가볍게 하이볼로 마시거나 얼음에 캄파리 이, 프로세코나 샴페인 삼, 탄산수 일 비율로 넣고 오렌지 올리면 캄파리 스프리츠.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아페롤 스프리츠보다 좀 더 향이 진하고 도수도 꽤나 높기 때문에 꽤 명확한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도 아페롤파, 캄파리파로 갈리기 때문에 이탈리아 가서 스프리츠를 주문하면 꼭 아페롤 o 캄파리 라고 물어보니까 한 번씩 직접 드셔보시고 타입에 맞게 주문하면 돼요. 마지막으로 잔에 얼음 넣고 슥슥 돌려서 잔을 차갑게 만들고 물도 버려줍니다. 여기에 캄파리, sweet 베르무트, 진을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한 삼사십 밀리리터씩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넣어 섞어서 마무리로 오렌지 껍질 짜서 드셔보시면 달달하면서도 뒷맛이 씁쓸하게 올라오는 네그로니 완성입니다. 저처럼 bitters랑 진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할 만한 맛이긴 한데 도수가 꽤 높아서 훅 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, 이 캄파리는 칵테일 만들기 정말 쉬운 술이니까 마트 들렀다 보이면 한번 집어보세요.